안녕하세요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은 월요일 아침입니다. 오늘은 출애굽기 20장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의 주제가 십계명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이루는 중심은 율법이며 그 중에서도 십계명은 율법의 정신을 담고 있는 핵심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시는 내용과 그에 대한 백성들의 감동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십계명의 처음 네 계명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. 그리고 여섯 가지의 계명은 이웃과 이웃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. 십계명의 첫 번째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라. 두 번째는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. 세 번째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. 네 번째는 안식일을 기억하고 거룩하게 지키라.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그 믿음의 고백을 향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. 이제는 나머지 여섯 계명은 공동체를 유지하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사랑을 말씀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. 여섯 번째는 살인하지 말라. 일곱 번째는 간음하지 말라. 여덟 번째는 도둑질하지 말라. 아홉 번째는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. 열 번째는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. 하나님의 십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, 바로 십자가의 사랑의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. 이제 우리 모두가 출애굽기 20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십계명의 그 하나님의 말씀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듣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며 달려가는 믿음의 용사가 되길 바라며 함께 말씀을 읽으며 나아가겠습니다.